자, NHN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HN이 자, 저점 일단 121선에서 1차 반등 보이고 다시 멈춰서 있던 자리, 그리고 오늘 넥스트에서 큰 폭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넥스트에서 16%까지 올라갔었고요. 지금도 10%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는 흐름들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올라가는 이유 아주 간단하죠. NHN KCP 때문입니다. NHN KCP는 네이버 두나무 때문이고요. 이게 이제 줄줄이 엮여 들어가는데요. 자, 우선 이 NHN KCP하고 네이버하고 여기서부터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종종 글쎄 뭐 AI가 너무 발전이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왕왕 우리가 이걸 구글, 특히 이 구글 같은 데서 살펴보다 보면 종종 이제 잘못된 부분, 잘못된 정보들이 제대로 된 정보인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예전에도 이런 거 하나 있었죠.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해서 AI 개요는 그렇게 나오는데 사실 알고 보면 아무런 관련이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AI에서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어떻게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건지는 안 나옵니다. 그냥 간략하게 이런 개요 같은 데서 보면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만 되어 있죠. 아무리 뒤져봐도 아무런 밀접한 관련이 없어요. 그건 이제 왜 이런 결과들이 나오냐라고 하면 이제 수없이 많은 개인들이 그 개인 뭐 블로그라든가 이런 개인들 카페라든가 뭐 이런 글에서 그게 관련이 있다라고 개인들이 그렇게 글을 써가지고 올리면서 AI는 이제 쫙 이제 쭉 살펴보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많은 숫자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AI도 그렇게 찾아가지고 그걸 검색 결과로 내놓는 경우가 생겨가지고 진짜와는 반대로 되는 얘기를 했다라는 얘기죠. 이 케이스 같은 경우도 조금 비슷한 얘기가 등장을 하고 있는데, 자, NHN KCP는 네이버의 계열사가 아닙니다. 네이버와 협력은 여전히 하고 있으나 네이버 계열사가 아니죠. 얘네가 분리가 된 게 언제적 얘기인데요. 분리된 게 오래됐어요. 네이버는 지금 이제 이해진 의장이 최대 주주도 아니죠. 네이버가 카카오에 비해서 조금 앞서도 네이버 분석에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좀 느슨하게 뭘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AI 같은 경우에도 네이버가 굉장히 앞서서 빨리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가장 먼저 시작한 기업이고 가장 먼저 두각을 드러낸 기업인데 지금은 뭐 네이버 AI 신경도 안 쓰잖아요, 다들. 그죠? AI 그럼 카카오지 네이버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뒤처져 나간 이유에는 네이버의 대주주가 없어요. 네이버는.
그래서 이해진 의장 같은 경우가 지금은 3대 주주도 아니고요. 저 아래쪽에 있습니다. 자사주 밑에 그 이제 이 네이버 이해진 의장의 경우는 지금 이제 이 아래쪽에 내려가 있어요. 최대 주주가 국민연금입니다. 2대 주주가 블랙락이고요. 이렇게 해서 사실상 주인이 없는 회사인 것처럼 이렇게 지금 표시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어떤 방향을 잡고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이런 부분들이 안 나오고요. 자, NHN의 경우에는 초창기에 자, 이 NHN이라는 이름에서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네이버, 한게임. 자, 예, 네이버와 예전 과거에 이 네이버와 그리고 한게임이라고 하는 게임사 이 두 개가 합쳐져서 나온 이름이 NHN이었고요. 한때 네이버가 이 이름을 쓰기도 했었습니다. 거기서 다시 두 회사가 갈라지면서 네이버와 NHN으로 이렇게 구분이 돼서 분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여기 나오는 이 이준호 회장, 자, 여기 같은 경우가 네이버의 이해진 의장과 같이 이 우리나라 인터넷 사업의 초기 발달을 주도했던 사람, 자, 검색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분이 지금 이해진 의장하고 완전히 분리돼 가서 나와서 이건 네이버의 계열하고 아무 관계없어요. NHN은 NHN KCP의 지주회사입니다. 그래서 NHN KCP가 결제 분야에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들이면서 사실상 지주회사인, 자, 여기 들어가서 보시죠. 이 NHN KCP는 네이버가 아니라 NHN 페이코, 자, 여기가 이게 대주주로 되어 있어요. NHN 페이코. 그리고 NHN을 들어가 보면 여기는 이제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이준호 회장이 대주주로 되어 있습니다. 네이버 없잖아요, 여기. 네이버가 분리된 지가 언젠데. 네이버가 분리된 지가 언젠데. NHN KCP 맨 처음에 등장을 하죠. NHN KCP 전자결제, 그리고 NHN 페이코, 페이코 서비스 하는 겁니다. 간편결제 서비스. 그래서 사실 여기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얘기를 한다 그러면 NHN KCP는 NHN의 자회사도 아니고 손자회사인 셈이 되는 거죠. NHN 페이코. 자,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 이게 네이버와 네이버의 계열사가 아니에요. 네이버의 계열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AI 뒤져보면 이렇게 네이버 계열 전자결제 통합 계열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뒤에 소모보트 구매 파트너 중 기술을 실시한다라고 이제 보조에서 세력주 매입 가격 10만 원의 판매되고 있습니다.
계열사 아니에요. NHN KCP는 분리된 지가 벌써 한참 됐어요. 이게 분리된 지가 10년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0만 이하의
네이버와 NHN이 분리된 지가 10년 됐다. 그러나 여전히 같이 네이버와 연계돼서 사업을 하고 있는 건 맞아요.
이제 지금 이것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나 계열사는 아니죠.
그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라 그러면 이제 네이버 NHN KCP가 올라가면서 따라 올라 들어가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9년 1.51%,
자, NHN 이 종목 자체는 사셔도 됩니다라고 이미 저 앞쪽에서도 추천을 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즉 이쪽 부분하고 지금 오늘의 상승세하고 얼마나 차이가 나냐라고 하는 부분들, 이 차이를 살펴보게 되면 추가적인 부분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앞쪽에서 올라왔을 때 추천드렸던 사유는 총 세 가지에 걸쳐져 있습니다. 첫째, 우선 정부 정책 기대감, AI 정책 기대감. 그다음에 두 번째의 경우는 실적 turnaround를 걸었고요. 세 번째의 경우는 저평가, valuation 저평가라는 쪽에 걸었습니다. 앞쪽에 NHN KCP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 제가 저 밑바닥에서 추천을 드렸을 때 저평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아주 강력하게 강조를 드렸었죠.
이것도
그 NHN KCP가 지금 이거 똑같이 받고 있는 건데요. 여기 지금 이 NHN은 이 순수 지주사가 아니에요. 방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페이코라든가 이렇게 다른 또 전자상거래, 전자결제, 그리고 게임 부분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여기 이렇게 자회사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이 중에서 NHN의 실적을 보게 되면 게임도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보드게임, 한게임, 한게임 포카 하는 거, 이거 여기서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MMORPG가 아니라 보드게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이미 옛날부터 나와 있던 게임이라 어마어마한 성장성을 갖추고 있지는 않지만 돈은 짭짤하게 계속 들어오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결제 광고 부분이 가장 크죠. 여기서 이제 큰 몫을 차지하고 있는 게 NHN KCP도 있습니다만 NHN KCP는 NHN 페이코 쪽에 들어가 있는 거고, 페이코를 다시 이렇게 넘겨받는 이런 구조로 연결이 되니까 한 발 조금 이제 직접적인 영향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준을 직접적으로 비교를 할 수는 없습니다만, 자, 여기서 NHN KCP가 극저평가했던 NHN KCP가 이제 17배까지 올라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NHN 같은 경우는 지금도 12배밖에 안 돼요. 12배밖에. 그래서 얘는 이제 실적이 안 나오고 잠깐 이제 좀 부진한 실적으로 들어갔다가 외부 이슈죠. 그러면서 이거 다시 올라 들어와서 올해 지금 사상 최대 실적 다시 경신한다라고, 이익 기준으로요. 매출과 이익 기준으로. 이제 순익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돌아서 이제 앞에 걸 다 이제 해치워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 이렇게 돌아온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다는 이 요소 가지고 당겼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서도 NHN KCP가 올라온 거에 비한다 그러면 꽤나 저평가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후발로는 들어갈 수 있는데, 자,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 이 종목들은 NHN 네이버 그리고 두나무 역해서 핀테크의 테마 흐름을 타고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만 정확하게 네이버 계열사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똑같이 이어져 가지고 똑같이 들어가는 한 덩어리라고 생각해서 착각하시면은 안 되죠.
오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경우에는 위로 따라 들어가면서 사야 될 이유가 없죠.
되니까 오르고 대해서 여러분 설명하시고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에 로그인
그죠? 지금 얘 몇 다리를 건너 들어온 겁니까?
오르고 있는데 빠르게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NHN KCP로, 그리고 NHN KCP의 할머니 회사가 지금 NHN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NHN 자체 쪽에다가 계속 포인트를 두게 된다라면 저가 쪽에서는 들어갈 수 있지만 고가 쪽으로는 치고 들어갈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뽑아주고 있는 여러분
예전처럼 이런 흐름이 아니거든요. 자, 수급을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이 수급이 굉장히 싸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부각이 되었을 때, 그래서 뭐 소 닭 쳐다보실지 앞에도 여러 번 얘기 드리지 않습니까? 아무리 저평가라도 수급 안 들어오면 말짱꽝이다라는 얘기. 그래서 굉장히 좋은 실적이 지금도 이런 기업들 여전히 많이 이렇게 설명드렸죠. 사상 최대 실적이 전망이 되거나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경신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관이 내리따라 팔아버리면서 이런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지금 7년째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경신하고 있는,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 지니언스 같은 종목들 저 밑바닥에서부터 제가 추천드렸잖아요. 저평가로. 말도 안 되는 저평가. 자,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때려 팔아버려요. 이건 답이 없죠. 이렇게 때려 팔아버리면. 이렇게 매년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하고 있는 기업을 이렇게 때려 팔으면 아무 쓸모없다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케이스에서 그래서 이런 수급들 때문에 개피받던 종목들이라서 저평가 시리즈에 가장 먼저 나온 종목이지 않아요. 이쪽 계열로 제일 먼저 소개해드렸던 종목이 지니언스입니다. 아래 내려가서 보시면 돼요. 자, 지금도 지니언스 같은 경우 여기도 나오죠. 매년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을 하고 있는데 그럼 뭐하냐 이거야. 아무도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크게 반짝반짝거리는 부분이 없으니까 개인도 안 들어오고 기관들 같은 경우는 완전 소 닭 쳐다보시자고 쳐다보지도 않죠. 이러고 있다가 외국인들이 밀고 들어오면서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요 보안주 같은 경우는 이제 슈프리마 같은 기업이 또 요 뒤에 역시 외국인들이 밀고 들어오면서 요게 몇 개 종목들이 있죠. 이런 식으로 치고 들어왔던 종목들, 다우기술도 있고요. 그래서 쭉 설명드렸던 그 궤도하고 똑같아요. NHN 같은 경우도 그래서 쳐다보지도 않고 있다가 나중에 뒤늦게 보니까 이게 아니더라 이거야. 이게 아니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 기관들 같은 경우가 한 방에 몰아치면서 몰아쳐가지고 쫙 당긴 다음에 해치워버리고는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세 잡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외국인들 안 들어오고요.
기관 안 들어오고요. 이제 최근에 다시 NHN KCP가 날아다니면서 NHN이 뛴다는 게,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세력형 플레이가 되는 건데, 이 수준이 이제 세력형 후발 세력형의 움직임 개인들 중심으로 들어가는 구조 같다라고 하면 요 정도 선에서 제어하고 들어가야 돼요. 요 정도 선에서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기관이나 이거는 NHN 같은 종목은 전형적인 이거 메이저 종목이에요. 형태. 때문에 얘들이 이렇게 세잡거나 혹은 반대로 공매도로 잡아 누르는 상태에서는 추격으로 들어가서 크게 돈을 벌기가 어렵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들어가지 마시고 이제 살짝 내려오는 선이라 그러면 이제 요 정도 선이 되겠죠. 61선. 오늘 스타트에서 뚫고 나왔던 요 정도 자리에서 안 밀리고 다시 돌아 들어오고 외국인 혹은 기관이 들어오게 된다라면 그때 제대로 노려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중에 가서 이 지니언스를 저 밑에 바닥에서부터 이걸 얼마를 추천을 드렸는데, 자, 이제 분석 같은 경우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니언스를 보시죠. 저희가 지니언스를 이걸 어디서부터 이 종목을 싸다라고 추천을 드렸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지금 이거 이제 분석 들어가고 오늘 아침에도 지금 다시 밀렸다가 올라 들어가는 흐름에서 지금 다시 나오고 있죠. 보실까요? 5개월 전 저 때도 AI 모멘텀 나왔죠? 6개월 전 극심한 저평가라고 얘기를 써놨죠. 극심한 저평가, 재평가가 기대된다. 그래서 SK 같은 경우도 그렇게 큰 모멘텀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고요. 자, 앞쪽에 지난 4월 달에 최고가 경신되었을 때 뭐 여기 이건 당연하다. 그러나 지금 일단 팔고 그 다음에 다시 밑에서 또 노려라. 그리고 저 밑에 쪽에서 보면 저평가 우량주 시리즈 군에 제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두 달 전에 저평가 우량주군 쭉 갖다 놓은 거에 제 들어있잖아요. 오로라, NHN, KCP, 그리고 NHN, 삼지전자 이런 거, 삼지전자 같은 경우도 나왔죠. 이렇게 저 앞에서부터 지금 저 밑바닥에서 나올 때부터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이거. 저 오로라 같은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NHN KCP와 마찬가지로 이제 뒤늦게가 아니라 이런 종목들은 일찌감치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여기 집중적으로 저기 추천드렸던 구간 여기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언제입니까? 10,000원에서 15,000원 사이에 저러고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overshooting 구간에서 팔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노려라 라고 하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사야 제대로 벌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남들 흥분하고 들어올 때 차익 실현하고 눌러라 배 두들기면서 차익 실현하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팍 터지게 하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뒤집어 쓰지 않게 어떻게 하더라도 여기서 좀 이익 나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흥분하고 있으니까 제가 계속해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를 하시게 되면요, 크게 득을 보지, 크게 크게 남지를 않아요. 일찍 알려드릴 때 NHN 같은 종목도 이제 그런 종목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이런 종목들 전문가들이 다 발굴해서 알려드린다는 얘기예요. 제가 발굴해서 알려드린 종목들 굉장히 많죠. 그렇죠? 네, 제가 저평가 쪽 라인에서도 발굴해서 알려드린 종목들 엄청나게 많잖아요. 삼양 엠텍 같은 종목들도 있고요. BHI 같은 경우도 저 앞쪽에서부터 저 밑바닥에 언제부터 직접 들어가가지고 BHI로 검색해가지고 두들겨 보세요. 제가 언제부터 추천을 드렸는지, 네가 언제 추천을 했냐 그런 얘기만 하지 마시고 직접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디서부터 추천을 드렸는지. 자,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자, 오늘도 이제 곧 장이 개장이 되죠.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전기차 화재 테마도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일단 뭐 미증시가 반동해서 이제 지난주에 많이 떨어졌던 지수도 올라오는 흐름들도 나오겠습니다만 개별 종목 중에서 좀 화려하게 종목 플레이가 펼쳐질 가능성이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어느 거 추천을 어느 걸 잡고 들어가야 더 많이 이익을 낼 것이냐. 단타 치게 되면 오늘 같은 경우에 또 상당히 많은 수의 여기서도 먹고 저기서도 먹고 하는 흐름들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돼요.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천재투자TV에서도 종목을 분석해드리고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이게 실시간으로 되지는 않죠. 그러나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24명의 전문가, 코인이 2명, 주식이 22명 있습니다. 22명의 전문가들이 각기 다 다른 방식으로 다른 특기를 가지고 있는 종목 전문가들이 여기서도 저기서도 로봇에서도 잡아드리고 이렇게 보안주에서도 잡아드리고 결제주에서도 잡아드리고 각각 다른 방법으로 이익을 다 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죠. 이 종목들이 다 사이클도 다 틀리잖아요. 자, 오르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